안녕하세요. 캔디입니다. 저는요, 필통, 필통, 필통 소개 해볼 건데요. 음, 필통이에요. 음, 제 필통인데, 이렇게, 어머, 어, 죄송합니다. 이렇게 열어갖고, 옆으로 이렇게 딱 나눠서, 이 붙어있는 자석으로 해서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이거는 동네 이마트에서 삼천 원에, 삼천 원에 구매했고요. 저하고 한 세 시간쯤 있었습니다. 방금 산 거예요. <laughs> 어쨌든 필통 안에 있는 것들 열어볼, 꺼내볼게요. 네, 연필. 연필이고요. 네, 이거는 잘 아시는 연필, 잘 아시는 연필이고요. 뾰족하죠? 에이비, 어, 아마 진하기가 아마 에이비일걸요? 그리고 이거 붓펜 새 거고요. 보통 이걸, 저는 이걸로 그 화장놀이 할 때 있잖아요. 그 얼굴에 화장하는 거 말고 그 종이에다가 사람 그려놓고 화장하는 거? 그거에 아이라이너로 자주 쓰고요. 그냥 언제 학교에서 사오라고 해갖고 샀어요. 이건 학교 앞에 문방구에서 이천 원에 구매했어요. 어머, 죄송합니다. 자꾸 쓰러지네요. 아, 맞다. 그리고 아까 전에 소개했던 연필은 제 예전에 눈높이 했었는데 그 눈높이 선생님한테 받은 거예요. 이거는 자예요. 삼십 센티미터인데 이렇게 접이식 자고요. 다이소에서 천 원에 구매했습니다. 커터칼. 근데 이거 심을 잘못 껴갖고 이쪽으로 뾰족한 부분이 오게 해야 되는데 이상하게 껴갖고 오늘 아빠한테 고쳐달라고 하려고요. 커터칼. 이건 학교 문방구에서 이천 원인가 천 원인가 구매, 천 원인가에 구매했고요. 이거 하얀색 화이트 젤리펜? 뭐 그런 건데 생각보다 되게 하얗게 잘 되더라고요.
이건 좀 비싼데 학교 앞에 문방구에서 천이백 원에 구매했습니다. 이건 볼펜이에요. 삼색 볼펜인데 파랑, 빨강, 검정 세 개 있고요. 문방구에서 삼백 원인가에 구매했습니다. 이것도 연필인데 이거 끝에 끊어졌어요. 끝에 원래, 원래 이런 리본이 있거든요. 끊어져서 그냥 이것만 쓰고 있고요. 이거는 아, 친구한테 선물로 받았어요. 어, 얼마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clears throat> 이거는 헬로키티 연필이에요. 이거는 <clears throat> 이것도 친구한테 생일 선물로 받았습니다. 이거는 아 이거는 생각해보니까 이 이거는 <clears throat> 그거 어디더라? 아, 그 외삼촌한테 선물로 받았고요. 이 연필 깍지는 친구하고 교환했어요. 이거 연필인데 이건 좀 많이 썼어요. 그리고 색깔이 좀 진하고요. 이거는 엄마가 예전에 한 달씩 사오셨는데 얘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예, 채점형 색연필인데 이 끝에가 있잖아요. 이거 끝에 누르면 팍팍팍 나옵니다. 근데 계속 이, 이 뾰족한 부분 때문에 색연필이 심이 깎여서 나와요. 그래갖고 좀 오래 쓰기엔 안 좋은 것 같아요. 이건 모나미 네임펜인데 이거는 학교, 아 이거 그 주사남상교실에서 받았어요. 이거는 학교 앞에 문방구, 문방구에서 팔백 원인가 구백 원인가에 구매했어요. 그리고 커터칼 심, 커터칼 심이에요. 근데 이렇게 딱 붙어있어서 어, 다쳐도 심하게 다치지 않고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되게 위험해서 어린 친구들한테는 비추입니다. <laughs> 이 형광펜. 형광펜인데, 형광, <clears throat> 제 형광펜, 지금 형광펜이, 잠깐만요. 형광펜이요. 이렇게 삼 종이 있어요. 이 삼 종 다이소에서 천 원에 구매했고요. 이건 주황색 형광펜이고 오렌지 향이 납니다.
근데 우리 반 남자애들이 자꾸 저한테 음, 이 형광펜 목을 뚜껑을 열었다 닫았다 하면서 뭐 안에 있는 형광펜 심이 목뼈라면서 자꾸 <laughs> 그래갖고 자꾸 뭐 어쨌든 이거는 파란색 형광펜이고요. 아, 아까 전에 발색 보여드려야 되는데 발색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종이가 있고 여기는 아이고, 이거는 파란색 형광펜. 색깔이 음, 솔직히 말해서 색깔이 그닥 이쁘게 나오는 편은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주황색. 제 주황색은 제 친구한테 빌려줬는데 친구가 너무 계속 써갖고 너무 연해졌어요. 이거는 보라색입니다. 음, 아, 그리고 이 샤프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계속 갖고 다녔는데 샤프를 선생님이 금지시켜주셨어요. 그리고 너무 귀찮아요. 이건 붓펜 잉크, 보충 잉크고요. 어, 어떻게 에이, 잉크를 보충하는지는 모르겠는데 뭐 요령이 있겠죠. <laughs> 아무튼 그렇고요. 그 다음에 지우개입니다. 되게 좋아요. 이게 아인 지우개라고. 아이고, 이 아인 지 다 쏟아졌네. 아인 지우개라고 이렇게 연필 자국이 지금 나 있는데 잘 지워져요. 연필 자국이 좀 남긴 하지만. 네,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